최근 스트레이키즈의 해외 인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이번에 발매한 카르마 앨범이 빌보드 200 차트 1위에 올랐습니다. 현재까지 7장의 앨범이 연속으로 차트 정상에 올랐다고 합니다. 미국 진출의 꿈을 이뤄준 스키즈에게 박진영은 한화로 약 1,500만 원에 달하는 금 20돈을 멤버들에게 한 개씩 선물했다고 합니다. 합치면 1억 원이 넘는 선물이죠. JYP 행복해 보여. 박진영은 왜 스키즈에게 금을 준 걸까? 오랫동안 박진영은 미국 진출을 꿈꿔왔는데요. 2009년 박진영은 원더걸스의 미국 진출을 위해 함께 투어버스에서 숙식을 하며 전단지를 돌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진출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스트레이키즈의 해외 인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이번에 발매한 카르마 앨범이 빌보드 200 차트 1위에 올랐습니다. 현재까지 7장의 앨범이 연속으로 차트 정상에 올랐다고 합니다. 미국 진출의 꿈을 이뤄준 스키즈에게 박진영은 한화로 약 1,500만 원에 달하는 금 20돈을 멤버들에게 한 개씩 선물했다고 합니다. 합치면 1억 원이 넘는 선물이죠. JYP 행복해 보여. 박진영은 왜